우리 함께 묵도하심으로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일일 주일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함께 묵도하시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베푸시고 기름으로 내 머리에 바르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나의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로다. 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은혜의 울타리 가운데 거하게 하셔서 주님의 말씀을 진심으로 사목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아버지께서 먼저 우리를 사랑해 주셨기에 우리가 주님을 사랑할 수 있는 이러한 존재가 된 줄 믿습니다. 이 시간 말씀을 통해 그 사랑의 근본을 더 깊이, 더 많이 알게 하셔서 이 사랑의 관계가 더욱 간절해지고 가까워질 수 있는 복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함께 보실 본문 말씀은 창세기 삼십팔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 두 구절 되겠습니다. 여인이 끌려 나갈 때에 보내어 시부에게 이르되 이 물건 임자로 말미암아 잉태하였나이다. 청컨대 보소서, 이 도장과 그 끈과 지팡이가 네 것이니까 한지라. 유다가 그것을 알아보고 이르되 그는 나보다 옳도다. 내가 그를 내 아들 셀라에게 주지 아니하였음이로다 하고 다시는 그를 가까이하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오늘 함께 보신 삼십팔 장, 이 삼십팔 장의 내용은 유다와 그 며느리 다말의 이야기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오늘의 이 삼십팔 장은 그 앞에, 그 뒤에 삼십칠 장과 삼십구 절에 나와 있는 요셉의 연대기적 서술과는 그 연대기적 서술과, 서술의 내용과는 조금 흐름에 맞지 않아 보이는 듯한 내용을 갖고 있다는 것입니다. 모두가 성경을 많이 읽으셔서 아시겠지만 본문의 앞부분 삼십칠 장에서는 요셉이 팔려가고 삼십팔 장 뒤에 삼십구 절에는 자연스럽게 노예로 팔려간 그 보디발에게 넘겨진 그 요셉이 하나님의 형통한 그 형통의 여정을 이어가는 이야기로서 자연스럽게 연결이 됩니다.
그러나 그 중간에 위치한 삼십팔 장에서는 요셉의 이야기가 아니라 유다와 다말, 그 둘의 이야기가 중간에 쏙 기입되어 있습니다. 그것도 사이좋은 가족의 이야기가 아니라 율법에서는 조금 어긋난 모습의 그러한 이야기로 삼십팔 장에 딱 기입되어 있습니다. 이 삼십팔 장에 있어서 몇몇 구독자들은 이 삼십팔 장, 어, 유다와 다말 이야기는 성경에서 빼도 될 이야기다, 이것은 성경의 오류다 라고 할 만큼 크게 화두가 되어지는 말씀 구절장입니다. 맞습니다. 분명 삼십팔 장은 앞뒷장을 연결하기에는 조금, 어, 혼란의 소지가 있는 그러한 구절로 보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현 시대 구약과 신약으로 완전하게 완성된 이 성경은 더 이상 빼거나 더해야 될 부분이 없습니다. 성경을 바라보는 그 관점을 바르게 잡는다면은 이것은 결코 오류의 부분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다시 한번 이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말씀을 보시면은 화두의 삼십팔 장 앞, 그 삼십칠 장, 그 삼십칠 장의 시작은 야곱의 약전이 이러하니라 라고 시작합니다. 하지만 재밌게도 야곱의 이야기가 아니라 삼십칠 장은 요셉의 이야기로서 구성되어집니다. 더하여 그에 이어서 요셉 이야기가 중간에 끊기고 삼십팔 장 유다와 다말 이야기가 나오고 그 뒤에 삼십구 장에서는 형통한 요셉의 여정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은 수미상관이라는 문학적인 그러한 구조, 기법으로서 우리가 이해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수미상관이라는 구조는 빵과 패티, 다시 패티를 얹음으로써 완성되는 이 서브웨이, 그 서브웨이 그 샌드위치 제조 과정과 비슷한 그러한 구조로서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는 어, 조금 더 설명이 필요한 부분이니까 어, 우리가 성경 공부 시간을 가질 때 그때 다시 한번 제가 부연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먼저 인지해야 될 것은 이 수미상관의 구조가 어떠한 중점을 두고 있냐는 것입니다. 앞뒤 거두절미하고 성경의 저자이자 편집자인 성령의 기준에서 이를 바라본다면은 창세기 후반부 이 수미상흥의 그 구조의 중점은 언약의 성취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언약의 성취라는 중점으로서 성경을 이해하고 이어가셔야 합니다. 언약의 성취의 그 기준에서 유다, 야곱, 요셉, 그리고 신앙을 이어가고 있는 나, 우리 모두가 같은 선상에 서서 성경의 구조를 파악하실 필요성이 있으며 모두가 같은 비결을 맺어야 할 그러한 필요가 있습니다. 이러한 내용은 삼십칠 장, 삼십구 장 그 중간에 삼십팔 장에 엉뚱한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그러한 주장들을 배격할 수 있는 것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삶 또한 성경과 깊고 밀접한 관련이 있다는 그러한 중요한 내용을 작약시켜줍니다. 성경에서 나오는 그 많은 인물들, 그 인물들뿐만이 아니라 현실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 또한 이 성경 이야기, 언약의 성취에 대한 한 지체이며 한 파트로서 깊이 숨어, 스며 들어가셔야 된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창세기 맥에 있어서 우리가 어떻게 삼십팔 장의 흐름을 이해하고 이어가야 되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본문 말씀 삼십팔 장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장자권을 갖고 있는 이 유다는 이후에 수아의 딸 이방인과 동침하여서 엘과 오난과 세라라는 세 아들을 갖게 됩니다. 더하여 이후에 시간이 지나 첫째 아들 엘에게 종려나무 타마르, 다말이라는 여인을 소개시켜 그와의 동침을 이루게끔 인도합니다. 그러나 칠 절에 보시면 다말의 남편인 이 엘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함으로 그를 죽여버리십니다. 여기서 보통의 개념으로는 이 남편이 죽은 이 다말은 과부로서의 삶을 이어가는 이러한 내용이 보통의 내용이지만 당시 유대의 풍습, 문화는 그렇지가 않았습니다. 유다의 첫째 아들이었던 그 엘이 죽음으로 과부가 된 이 다말은 과부로서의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바로 그 유다의 둘째였던 오난의 아내로 들어가게 됩니다. 오난과 동침하게 된다는 것이죠. 물론 이러한 풍습들이 이렇게 현 시대에 살아가는 현대인들에게는 받아들이기 힘든 그러한 문화일 수 있겠지만, 이러한 이어받는 개념의 문화는 우리 고려, 고구려 시대 때에도 있었던 수계혼, 수계혼의 그 풍습과 비슷한 내용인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유대인들의 그 수계혼 풍습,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당시 고구려나 이스라엘이나 형제가 죽으면 남은 다른 형제가 그 대를 이어가는 것이 너무나도 자연스럽고, 그러다 못해 기능적으로나 전파적인 측면에서나 더 나은 효율을 갖다주는 훌륭한 풍습이자 제도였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제도의 풍습 가운데 살아가던 그 오난 또한 형이 죽었으므로 그 대를 잇기 위해서 오난이 동침하게 됩니다. 하지만 오난은 씨받이라는 그 역할에 있어 불만이 있었는지 자신이 갖고 있던 장자권의 씨를 다말에게 심는 것이 아니라 땅에 심어버린, 땅에 뿌려버리는 이러한 어긋난 행동을 합니다. 이 어긋난 행동은 행동에 그치지 않고 오난이 사망에까지 이르게 됩니다. 째라, 이 씨는 땅에 심겨지거나 뿌려지는 것이 아니라 새 부대, 지난주 말씀드린 그 새 부대, 어미의 태 가운데 안전히 이렇게 안착되어서 생명이 이렇게 태동되어야 되는 것이지, 이 째라 씨가 땅에 뿌려지거나 심겨지면은 멸망, 이 죽음을 불러온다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첫째 엘도 죽고 둘째 오난도 죽고 이제 누가 남았죠? 맞습니다. 셋째 세라가 남았습니다. 세라. 그러나 그 아비된 마음에 그 유다는 이 며느리가 좀 무서웠을 것 같아요. 내용이 어찌 되었든 간에 첫째, 둘째 모두가 이렇게 아내를 맞이하고 죽음을 맞이했기 때문에 유다는 마지막 세라라, 세라 그 막, 막내만은 남기고 싶었던 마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다말에게 바로 동침을 연결해 준 것이 아니라, 세라는 아직 어리니까 너 잠시 친정에 내려갔다 와라, 이렇게 핑계를 대면서 세라와 다말을 떨어뜨려 놓습니다. 다말은 장래에 있어서 어, 다급한 마음이 분명히 있었겠지만 유다 시아버지의 말에 순종하여서 친정에 잠깐 머물게 되어집니다. 그렇게 친정에서의 세월이 흐르고 어렸던 막내 세라가, 그 막내 아들 세라가 장성한 성인이 됩니다. 하지만 이 시댁에서는 깜깜무소식. 이에 다말은 이 모든 것이 다 유다의 아들 세라 살리기 계, 계략임을 눈치채고 이제 다말은 plan B를 세웁니다. 악에 바친 다말은 그 상복, 의복을 던져버리고 가나안 창녀로 변장해서 양털 깎기 때문에 가나안을 가고 있던 그 유다의 여정, 그 여정의 창녀로서 유다에게 접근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다말이 왜 이렇게까지 치졸하게 구는 걸까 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당시 배경을 보시면 좀 이해가 가실 거예요. 당시에는 지금과 같이 여성 인권이 잘 지켜졌던 때가 아닙니다. 이스라엘에 있어 여성의 그 불임이라는 것은 징계와 처벌로서 여겨졌기 때문에 불임이라는 그 사실이 또는 씨를 맺지 못한다는 그 여자라는 각인이 찍히면은 그 가족, 그 가문에서 쫓겨나는 그러한 일들이 비일비재했어요. 더하여서 차별이 심한 그 인권 가운데 버려진 그 여성분들은 다른 일을 찾을 수도 없고 그냥 길거리 거지나 창녀의 신세를 벗어날 수가 없었습니다. 더하여 다말은 두 아들을 죽인 그런 마녀의 이미지를 갖고 있었어요. 뭐 인과관계가 어떻게 되든 간에 사람들이 바라볼 때는 그냥 아들들을 죽인 한 여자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다말은 장자의 대를 어떻게든 이어보고자 악착같이 마지막 시아버지 그 유다에게 접근했던 것입니다. 다말의 이러한 모습은 치졸함이 아니라 그 씨, 그 대를 이어가는 것이 당시엔 얼마나 중요했는지 우리가 가늠할 수 있어야 합니다. 다시 이야기를 이어가 보겠습니다. 다말은 뭐 어떻게까지 변장했는지 모르겠지만 시아버지 유다에게 자신의 그 며느리 신분을 들키지 않고 plan B, 유다와의 동침을 성공하고 그 대가의 그 보증으로서 돈도 안 되는 지팡이와 도장과 끈을 받고 유유히 사라집니다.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이 담보물을 염소로 바꾸지 않고 그 담보물 가지고 그 자리를 떴다는 거예요. 세월이 지난 후 이 다말은 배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에게는 이렇게 소문이 나는 거예요. 아들 둘 죽인 그 다말이 지금 창녀짓을 하다 못해 지금 애까지 만들어 왔더라. 이거 어떻게 된 거냐. 이러한 소문이 돌면서 그 소문들이 유다의 귀까지 들어가게 됩니다. 안 그래도 자기의 그 막내 아들 세라를 어떻게 다말로부터 구출시킬까 고민하고 있었던 그 유다는 이때다 싶어서 그 창녀짓 하고 있는 그 며느리 다말을 불태워 죽이기로 결심합니다. 당시 율법을 보시면은 음녀는 돌에 맞아 죽거나 불태워지는 게 정당하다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아니 근데 이게 웬 말입니까? 심판을 받기 위해 이렇게 끌려온 그 배 나온 다말이 시아버지 유다에게 자신이 갖고 있는 도장과 지팡이와 끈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얘기하죠. 이게 누구 건지 아시죠? 이 도장과 지팡이가 뭐 대단한 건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이 시대 때의 이 도장은 그냥 뭐 하나 찍고 끝나는 이러한 개념이 아니라 자신의 신분과 권리를 증명해낼 수 있는 어떻게 보면은 주민등록증 그러한 개념의, 개념의 물건이었습니다. 도장은. 이 도장, 자신의 민증을 들고 있었던 다말을 본 유다는 이전의 모든 과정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래, 내가 뜻을 거슬러서 대를 잇지 않고 세라를 너에게 안 준 것이 잘못이다. 내 행동도 잘한 게 없다 하며 그녀의 처절한 몸부림을 인정합니다.
네가 옳다. 그리하여 종려나무 이 다말은 장자권을 이어받아 쌍둥이 그 결함과 충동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베레스와 부활과 소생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세라를 잉태합니다. 결론은 종려나무인 다말이 결함을 딛고 소생케 하심의 메시아를 힌트하는 인생을 살았다 라는 내용으로 삼십팔 장의 이야기를 마무리 지었습니다. 이렇게 유다의 족보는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일반적이지 않은 가정사로서 이루어진 족보이긴 하다만 마태복음을 보시면 이 족보가 예수님의 족보까지 쭉 이어지게 됩니다. 이렇게 이어진 예수님의 족보를 조금 더 살펴보시면은 그 안에는 여성의 이름이 총 다섯 번이 나옵니다. 밧세바, 라합, 룻, 다말, 마리아 이렇게. 하지만 그 여성들은 모두가 그렇게 윤리적인 모습으로는 적합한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족보 그리고 삼십팔 장 내용에 있어서 표면적인 내용만을 다루는 사람들에게는 이 사건이 오류와 같이 여겨지며 없어져야 할 부분으로 치부되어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진리는 우리의 비천한 상식을 초월하시기에 하나님의 계시와 지혜가 함께하는 참 신앙인들에겐 영안이 열려 이러한 내용들 가운데서도 그의 언약의 성취, 구속에 있어 하나님의 인간에 대한 열심과 놀라운 하나님의 섭리를 발견할 수 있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인간의 실수와 허, 허물들을 절망으로서 끝맺음하지 아니하시고 인간의 이런 허황된 모습들조차 영적으로 전환시켜 하나님이 역사하고 계시는 그 은혜의 역사에 동참케 하신다는 것입니다. 또한 주님께서는 오늘 함께 보신 유다와 다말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심판대 앞에 내놓아야 할 그 참 증표가 무엇인지 명확하게 이야기해주고 계십니다. 우리 인간들은 모두가 하늘의 씨를 가지고 있는 예수를 먼저 붙잡은 것이 아니라 선악의 세상이라는 그 헛개비와 손을 붙잡고 간음한 자들입니다. 본래가 우리 인간 모두는 불의 심판을 받아야 마땅한 존재였다는 것이죠. 그러나 긍휼의 하나님은 구원에 있어 발버둥치고 있는 우리 인간을 긍휼하게 여기셔서 그 심판을 유월할 수 있는 Passover, 넘길 수 있는 한 가지 장치를 남겨주셨습니다. 그것이 오늘 다말이 불심판 앞에 증거했던 그 담보물, 지팡이, 끈, 도장과 똑같은 것입니다. 그렇다면 심판대 앞에 증거해야 할 이 도장과 끈과 지팡이가 구원에 있어서 어떠한 역할을 하고 어떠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우리 함께 살펴보길 원합니다.
먼저 도장은 인을 뜻하며 각 사람의 신분과 권리를 나타낼 수 있는 하나의 표식이었습니다. 다말에게는 이 도장이 다른 세상에서 씨를 받아온 것이 아니라 장자권, 유다의 씨와 동침했다는 그 유일한 증거이자 표식이 되었을 것입니다. 말씀을 좀 찾아보겠습니다. 에베소서 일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 말씀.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속량하시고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계시록 구 장 사 절 말씀도 보실게요. 그들에게 이르시되 땅의 풀이나 푸른 것이나 각종 수목은 해하지 말고 오직 이마에 하나님의 인침을 받지 아니한 사람들만 해하라 하시더라. 아멘. 이렇게 이 두 구절을 제외하고도 바울 서신과 요한계시록에서는 이 인치심에 대한 내용이 계속해서 나옵니다. 여기서 이 그 인치다가 바로 도장에 상징하는 바와 같은 의미입니다. 구원을 의미하는 하나님의 표식, 인증이라는 것이죠. 다음 끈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사야 십일 장 오 절에는 공의로 그 허리띠를 삼으며 성실로 그의 몸의 띠를 삼으라. 에베소서 육 장 십사 절 그런즉 서서 진리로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말씀을 보신과 같이 우리가 담보물로 내놔야 될 이 띠는 하나님의 공의와 성실 그리고 진리를 의미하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이 끈과 도장의 의미를 기억하시고 마지막 마테, 지팡이를 좀 더 살펴보겠습니다. 이 지팡이는 지난 시간 다윗과 골리앗에 나왔던 그 지팡이와 대동소이한 의미를 지니고 있는 단어입니다. 더하여 이 마태의 지팡이는 이후에 나오는 모세, 아론의 지팡이와 같은 단어이며 이 모든 지팡이가 의미하는 것은 하나님의 진리, 그 진리를 심벌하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조금 복잡해진 감이 있는데 좀 짧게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창녀의 모습으로 언약의 씨를 이어가던 그 다말이 심판대 앞에서도 담대하게 그 자리에 나올 수 있었던 이유는 장자권을 지닌 그 유다의, 그 유다의 담보물을 지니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담보물은 지팡이와 끈과 도장으로서 장자의 표식과 가르침과 공의를 표시하고 있었으며 영적으로는 모두 진리를 의미하고 있었던 그 진리 한 가지를 바라보고 가르치고 있었던 영적인 심벌이었습니다. 만약 다말이 그 심판대 앞에서, 그 유다 앞에서 지팡이가 아닌 염소를 그 증거로 제출했으면 그 자리에서 불태워졌을 것입니다. 다말을 살린 것은 유다의 자비나 율법의 용서가 아니라 오직 그가 지니고 있었던 보증, 담보물이었습니다.
이 담보물은 엥기오스, 보증이라는 개념과 같은 의미로 사용되어지는데, 우리에게 이 심판에 있어 유월을 약속할 수 있는 보증은 히브리서 칠 장 말씀, 예수는 더 좋은 언약의 보증이 되셨느니라 라고 하신 말씀과 같이 예수 그리스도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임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를 심판대 앞에서 구원할 수 있고 유월시킬 수 있는 것은 율법의 행위, 염소가 아니라 보증이신 예수 그리스도시라는 것, 이거 기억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그 복음의 그 장자권을 이어받고 이후에 심판대 앞에 섰을 때 내 구원의 증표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부활할 것이며 생명책에 기록되어질 것입니다. 하지만 심판대 앞에 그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라 그 헌신과 봉사의 이력들, 즉 염소를 하나님 앞에 제출한다면 우리는 결코 멸망을 피할 수가 없게 되어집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유다와 다말 사건을 그냥 비윤리적인 하나의 역사적 사건으로서 기억하는 것이 아닌, 우리 또한 야곱과 요셉, 유다와 다말과 똑같은 신앙의 선상에 서서 하나님의 씨, 하나님의 인치심을 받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진리만을 붙잡고 심판대 앞에 서서 예수 그리스도로만이 그 보증이 되어야만이 구원이 확정된다는 것을 분명히 기억하고 이해하고 품어내셔야 됩니다. 성경에 나오는 특정 인물들, 위인들에게만 이러한 담보물이 주어진 것이 아닙니다. 이 담보물은 신앙인의 길을 걷고 있는 우리 모두에게도 동일하게 주어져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주어진 이 담보물, 지팡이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세상을 의지하고 세상을 짚는 그러한 역할을 하고 있다면 그 지팡이의 주인은 결코 불못의 심판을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더하여 하나님의 아들됨의 표시, 그 인치심이 아닌 마귀의 표를 받고 마귀의 도장을 가지고 하나님의 공의와 진리와 성실의 끈으로 묶여있는 것이 아니라 선악의 지식, 세상의 계산으로서 우리가 묶인 채 심판대 앞에 서게 된다면은 이 또한 그들은 결국 불못에 빠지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오직 진리만을 지향하고 있는 영적인 지팡이, 영적인 끈과 도장만을 소유하셔서 불의 심판이 우리 눈앞에 현현한다 할지라도 그 보증물을 가지고 담대히 천국 소망을 꿈꾸고 그 멸망을 유월해낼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다말이 지녔던 담보물, 그 지팡이와 동일한 진리의 지팡이를 집었던 그 모세의 기도의 내용을 함께 읽고 설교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십이 절, 의인은 종려나무같이 번성하며 레바논의 백향목과 같이 성장하리로다. 이는 여호와의 집에 심겼으며 우리 하나님의 뜰 안에서 번성하리로다.
그는 늙어도 여전히 결실하며 진액이 풍족하고 빛이 청정하니 여호와의 정직하심과 나의 바위 되심이 그에게는 불의가 없음이 선포되리로다. 아멘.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의 유일한 보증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긍휼과 놀라운 섭리에 그저 감사 감사드립니다. 오늘 주님으로부터 온 진리의 말씀과 같이 세상을 바라보며 악된 세상 질서 가운데 낙망하고 시험 보는 것이 아니라 이 가운데서도 주님의 열심과 일하심을 발견하게 하시고 주어진 섭리 속에서 온전히 주님의 진리 되심을 기억하는 감사의 인생을 살 수 있도록 주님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저는 주님이 함께 하셔서 너무 든든하고 좋습니다. 더하여 주님 때문에 구원을 약속받아 너무나 행복합니다. 이러한 은혜의 모습이 세상에 변질되지 않게 하시고 주 앞에 설 때까지 우리를 안전히 지켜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